일본에 있던 미 극동사령관이었던 이제 맥아더가 한국의 서울이 함락된 다음 날 유월 이십구일 날 오게 됩니다. 그래서 한국 상황이 지금 어떻게 돌아가는지 자기가 좀 눈으로 보고 판단해야 되겠다 해서 이십구일 날 한강변에 옵니다. 서울은 북한이 점령한 상태고 그 상황, 상태에서 지금 영등포 쪽으로, 어, 오게 되는데, 영등포에 와서 북한을 서울 지역을, 북한이 지금 서울 지역을 망원경으로 보고, 어, 도쿄로 이제 복귀를 하면서 그 다음 날 유월 삼십일 날 트루만 대통령에게 미 합참이죠. 합참에 지금 현 상태를, 어, 그대로면 안 된다. 어, 한국군이 해결할 능력이 없다. 미 지상군이 들어와야 된다. 어, 이런 이제 건의를 하게 된 거죠. 그래서 미 지상군이, 에, 파병할 수 있는, 에, 건의를 하게 된 거죠. 그래서 결국 그것도 트루만 대통령이 전혀 주저함이 없이, 에, 유월 삼일 새벽에 자고 있는 트루만 대통령을 깨워가지고 합참에서 보고를 합니다. 전화상으로. 그래서 트루만 대통령이 승인을 하게 된 거죠. 그래서 칠월 일일 날 우리가 잘 아는 미국 그 선발대 스미스 특수임무부대가 우리나라에 오게 된 거죠.